날씨터치Q입니다. 사월의 마지막 날인 오늘 아침 공기는 꽤 쌀쌀했는데요. 낮에는 기온이 오르면서 따뜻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내륙 중심으로는 낮 기온이 이십 도 이상 오르면서 조금 덥게 느끼실 수도 있겠습니다. 오늘은 중국 북부지방에서 다가오는 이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. 우리나라가 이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전국에 가끔 구름이 끼겠습니다. 또 남서쪽에는 이 저기압이 위치해 있는데요. 이 저기압에서는 공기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면서 동쪽에는 동풍이 불겠습니다. 동쪽 지역은 이렇게 선선한 동풍의 영향을 받으면서 오늘 낮 동안 기온이 크게 오르지 않겠습니다. 예상기온 자세히 살펴보면 이 분포도의 동쪽 지역은 이십 도 이하의 황색을 띠고 있는데요. 특히 동풍의 영향을 받는 강원 영동은 십오 도에서 이십 도를 보이면서 비교적 선선하겠습니다. 반면 이 동풍이 태백산맥을 넘으면서 고온 건조해지겠는데요. 어제보다 기온이 오르겠습니다. 분포도에 이십 도 이상의 붉은색이 많아졌죠. 서울은 이십이 도까지 오르겠고 서쪽과 내륙 중심으로는 낮 기온이 이십 도 이상을 보이면서 낮에 조금 덥게 느끼실 수도 있겠습니다. 낮엔 따뜻하지만 해가 지면 기온이 금세 내려가니까요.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큰 만큼 계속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내일은 오후 한때 중부와 경북 내륙을 중심으로 적은 양의 비가 내리겠는데요. 내일 비가 지나고 다음 주까지 비 소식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날씨터치큐였습니다.